지상낙원으로 불리는 섬 몰디브. 그 옆에 있는 또 하나의 섬. 몰디브의 쓰레기가 모이는 틸라푸시. 매일 일 제곱미터씩 넓어지고 있는 쓰레기 섬입니다. 이천십오 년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에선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. 사람들이 분노한 이유는 시내 곳곳에 방치된 쓰레기. 우리는 이대로 정말 괜찮을까요? 한 해 영등포구에서 배출되는 쓰레기 양은 연간 십만 육천 톤, 처리 비용만 팔십구억 원이 들어가는데, 그러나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더 이상 쓰레기를 버릴 곳이 마땅치 않다는 사실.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, 쓰레기 제로에 도전하라. 첫 번째는 쓰레기 절대량 줄이기. 먼저 장을 볼 때 식단 계획에 따라 꼭 필요한 식품만 구입하고요. 식당에서 음식이 남았다면 싸달라고 하세요. 식당 주인이 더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음식을 할 땐 넉넉히가 아니라 꼭 먹을 양만큼만 조리하기. 음식물 쓰레기는 거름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좋겠죠. 쓰레기 제로에 도전하라. 두 번째, 재사용입니다. 쓰레기도 다시 보자. 고장난 물건은 고쳐 쓰고요. 헌옷이나 장난감은 이웃과 나눠 쓰는 센스를 발휘해보세요. 종이컵이나 비닐봉지 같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머그잔이나 장바구니를 든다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좀 더 깨끗해질 겁니다. 쓰레기 제로에 도전하라. 세 번째 방법은 재활용. 종이, 고철, 폐타이어, 폐유, 병 등 재활용 쓰레기는 쓰레기가 아닌 자원, 반드시 분리 배출해야 합니다. 재활용 쓰레기를 버릴 땐 음식물 찌꺼기를 잘 헹궈내고요. 겉에 붙어있는 비닐 포장도 깨끗하게 제거해서 버려주세요. 재활용 가능 제품 애용은 필수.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쓰레기는 줄이고 필요 없는 물건은 이웃과 돌려 쓰고 재활용 쓰레기는 분리 배출. 내 손으로 시작하는 쓰레기 제로 작전. 깨끗하고 살기 좋은 새 영등포를 만듭니다.